와! 여기가 바로 우리나라 최초의 환경학과가 있는 강원대학교입니다. 대학교를 졸업하고 환경 분야 전공을 살려서 연구도 제대로 해보고 싶은데 환경학과 대학원생들의 일상은 어떤지 누구 알려줄 사람 없나?
안녕, 난 강원대학교 환경학과 대학원 신입생 정세윤. 강원대학교 환경학과 대학원생의 모습이 궁금하다고? 나도 요즘 알아가는 중인데 왠지 여기 기대 이상인 듯? 어, 그럼 같이 들어가 볼까?
강원대학교 환경학과 대학원은 통합환경관리전공과 융합환경과학전공으로 이루어져 있다고 해. 환경위기에 대응하기 위한 스마트한 융합인재를 양성한다는 목표가 확실하지. 이렇게 다양한 환경 분야 중에 어떤 연구 분야가 맞을지 각 연구실들을 찾아가 볼까?
여기가 바로 우리 대학원생들을 모두 만날 수 있는 곳이에요. 다양한 유해 물질의 위해성과 기능성 물질의 효능을 연구하는 환경 리스크 연구실, 인공위성으로 관측한 자료를 이용해 기후와 생태계를 연구하는 환경원격 탐사 연구실, 미세먼지와 브이오씨 등 대기오염 물질 생성 과정과 영향을 연구하는 대기공학 연구실, 작은 도시에서 동아시아까지 기상과 대기질의 상호작용을 연구하는 대기질 예측 연구실, 물 환경 모니터링과 모델링을 이용해 농업 환경과 수생태계를 연구하는 수생태 환경 연구실, 첨단 분석 기기들을 이용해 새로운 유해 화학 물질을 연구하는 환경보건화학 연구실, 빅데이터를 기반으로 기후와 지구 생태계의 변화를 연구하는 글로벌 생태학 연구실.
다 뭔 소리래?
정세윤!
어, 네, 안녕하세요.
오늘 연구실 선배님들 졸업 논문 발표하는 중요한 날이잖아. 빨리 가야지.
아, 맞다. 졸업 발표.
어? 논문 발표? 같이 따라가 볼까?
네, 오늘 환경학과 석사학위 논문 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
영랑호 유입수와 다리 근처에서 농도가 높게 확인되어 빨간색으로 방금 표시를 하였습니다.
지금은 졸업을 앞둔 선배들의 학위 논문을 교수님들 앞에서 발표하는 시간이에요.
영랑호 상류에서 하류보다 높게 높은 중 영랑호의 측정 지점 간 구간은 높게 확인이 되었으며.
대학원에서 연구한 결과들을 생생하게 들어볼 수 있는 자리죠.
그리고 왜 연구에서 영랑호를 선택했는지 그걸 좀 설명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영랑호에 이러한 구조물을 설치한 것이 어떤 영향을 준다, 우리가 결론을 낼 수 있을지.
우와, 교수님의 날카로운 질문에도 막힘없이 답변을 하시다니 너무 멋져요.
쉿, 조용. 발표할 땐 집중해야죠.
우와, 거기다! 아니, 왜 여기 다 모여있지? 서, 설마 회식? 이것도 대학원 생활의 일상인가?
아, 네, 물론이죠. 열심히 연구한 자 즐겨야죠. 교수님 짠하실까요?
그럴까요?
짠!
우와, 교수님! 이런 회식 진짜 자주 하는 거예요?
아, 그럼요. 우리 고생한 연구원들 응원해줘야죠. 한 달에 한 번씩은 기본이고 원하면 소고기도 사줍니다.
소고기?
환경학과 대학원생들 정말 부럽다. 뭐야 뭐야? 어제 회식 때 봤던 분을 만나요? 오, 진지한 모습. 여긴 실험실인 것 같은데?
맞아요. 여긴 대학원생들이 대기 샘플을 분석하는 실험실이에요. 지금 선배들이 이온 크로마토그래피로 분석하고 있어요.
이온 크로마토... 뭐, 뭐요? <laughs> 실험 결과는 어떤데요?
미세먼지에서 황산염과 질산염이 많이 나왔나 봐요. 이거 좀 흥미롭지 않나요?
실험도 하고 미팅도 하고 하루하루가 정신없이 바쁘시네요.
지금 연구과제를 수행하기 위한 계획과 역할 분담을 짜는 미팅 중이에요. 조용! 지금 교수님 말씀하고 계세요.
자, 이번에 뭐 실험 많지 않으니까 최대한 다음 주까지 다 끝내보도록 하죠. 어.
오, 스스로 연구 계획을 짜고 역할을 나누는 게 벌써 과학자의 포스가 느껴지는데. 어? 여긴 학교가 아닌데?
아, 여기 소양호 정상이에요. 장기적으로 이제 소양호 수질이 어떻게 변화하는지 체크하기 위해서 샘플링하러 왔어요.
아, 연구실 밖으로 샘플링하러 자주 나오는구나. 같이 따라가도 되지? 연구실에서 공부하고 실험하는 게 전부인 줄 알았는데 이렇게 직접 현장에서 샘플도 채취하네. 아, 환경학과 대학원생이 현장에 강한 비결이 여기에 있었구나. 어? 이 늦은 시간에도 불이 꺼지지 않는 연구실이 있네? 이 시간까지 뭐 하고 있는 거지?
지금 논문에 사용할 그래프를 작성 중인데요. 코드가 계속 오류가 나가지고.
수연아, 이거 먹고 힘내.
고마워, 잘 먹을게.
화이팅!
고마워.
밤은 점점 깊어져 가는데 이러다가 집에 못 가는 거 아니야?
끝났다! 퇴근이다!
에?
벌써?
먼저 갈게.
수고하셨습니다, 선배님. 오늘은 두 다리 뻗고 푹 주무세요. 어? 여긴 학술대회인데? 드디어 발표하는 거야?
모델을 통해서 이제 폭염이 얼마나 완화되었는지를 확인해 볼 수 있거든요.
관행농은 영 점 영영사 그리고 이 점 구로 나와서.
우와, 선배님 달라 보이시는데요? 그럼 이제 졸업? 그럼 대학원을 졸업한 후에는 어떤 일을 하게 되는 거지?
안녕하세요. 저는 이천십삼 년 팔월에 학교를 졸업을 했고요. 이천십오 년 칠월에 어, 입사를 했습니다. 학교에 있는 동안은 어, 주로 인공위성 원격탐사 기술을 이용을 해서 그다음에 모니터링하는 기술을 좀 개발을 했고요. 국립산림과학원에 와서 어, 산악기상이라고 하는 기상관측 업무로 어, 현재 업무를 수행을 하고 있습니다. 어, 환경학과를 졸업하게 되면 다양한 공공기관에 취업을 하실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어, 저처럼 국립산림과학원, 환경과학원, 그 다음에 국립과학수사연구원 등과 같은 연구직 공무원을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항상 여러분들이 최선을 다해서 목표하는 바 이룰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하시는 모습 보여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화이팅!
우와, 정말 기대 이상인 듯? 환경학과 대학원생들의 일상을 보니까 나도 졸업하고 선배들처럼 사회에서 인정받는 환경 분야 전문가가 되고 싶어지는걸? 얼른 교수님께 가봐야겠다. 강원대학교 환경학과 대학원 함께 가볼까?